자, 반갑습니다. 복권 이벤트 이 번 정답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총 정답자 일곱 명이죠. 일곱 명. 평범한, 평범한 링게님, 이수신 장군님, 프리온님, 미니미님, 마블조아, 여러명님, 윤문상님, 서제니어스님. 자, 일곱 명 중에서 한 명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서제니어스님 축하드립니다. 자, 제니어스님은 댓글로 카톡 아이디 남겨주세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번에는 복권 이벤트 오 번 정답자 추첨하겠습니다. 케이대시님, 한소연님, 김김승수님, 전류님, 귀엽는 노이어님, 엠이알님, 라그넬님, 두부님, 오서선님, 컹스매니 미틴서클님, 김세철님, 제이더블유제이님, 동생레노님, 인천사는 열네 살 이지우님, 오연성님, 스토프님, 마블조아 한명님. 자, 총 십칠 명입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네, 열여, 열일곱 명. 자, 축하합니다. 스토프님. 댓글로 카톡 아이디 남겨주세요. 복권 이벤트 칠 번 정답자 추첨하겠습니다. 티엠 아이퓨처님, 문신디님, 아이케이님, 김윤규님, 김호띠님, 군밤이었어요님, 감사합니다님, 소은방님, 이찬희님, 박정호님, 링이호님, 개발도상국님. 이상 몇 명이죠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 명이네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자, 열두 명. 열두 명 중에 한 명 추첨하겠습니다. 군밤이 왔어요님 축하드립니다. 자, 댓글로 카톡 아이디 남겨주세요.